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18장 19절의 말씀으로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진실로 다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오늘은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진실로 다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예수께서는 형제가 죄를 범할 때 가서 일대일로 상대하여 권고하라고 하십니다. 그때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는 두 사람의 기도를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기도 중에 합심 기도가 있습니다. 그 기도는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응답받는 기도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합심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습니다. 이것은 기도 응답을 받은 자들의 한결같은 고백입니다. 예수께서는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맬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고 하셨습니다. 합심해서 기도하면서 응답받기 위해서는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누구든지 형제가 죄를 범하면 7번을 70번까지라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고 하셨습니다. 믿는 자들은 이 땅에서 무엇이든지 구하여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믿는 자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함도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기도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합심해서 기도할 때 각자의 죄가 생각나거든 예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용서함을 받으면 됩니다. 또한 타인에게 지은 죄가 생각이 나거든 상대를 찾아 용서함을 구하고 용서를 받아야 합니다. 이것은 죄가 있는 상태에서의 기도는 하나님 하늘에서 듣지 않으시고 응답하시지 않음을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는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때 들어주십니다. 그것은 합심하여 기도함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한국교회를 위하여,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를 할 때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용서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합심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이 됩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합심하여 기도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